안녕하세요. 이키택견티비의 이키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삶의 많은 부분들이 변했습니다. 저도 하던 일들이 중단되거나 보류되어 한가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는 시간을 활용해서 이 주간 바쁘게 숙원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숙원사업이 뭐냐면 택견 심벌 제작입니다. 이런 행태죠. 치우천왕! 과거 대한택견 심벌입니다. 제가 과거에 에, 받았던 금메달입니다. 뒷면도 한번 보실까요? 과거에 대한택견도 어, 결련택견 대회 위주로 경기를 했습니다. 이후에 개인전으로 많이 변화를 가졌는데요. 과거에는 결련택견 대회가 위주였습니다. 축구의 붉은 악마도 치우천왕인데요. 택견 치우보다 디자인 감각이 뛰어나서 많이 부러워했었습니다. 출토된 유물들을 고정해서 사실적이고 멋있도록 노력했습니다. 먼저 종이에 스케치를 그리고 과거에 배운 일러스트를 이용해서 제작을 했고요. 그리고 이키택견티비에 사용할 수 있도록 다양하게 응용을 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사는 게 힘들어졌지만 이런 결과물을 얻을 수 있는 기회도 가졌습니다. 여러분도 코로나십구 잘 이겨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